시월 삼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이십사 평형은 십육억, 삼십 평형은 십칠억에서 십칠 점 육억, 삼십삼 평형은 십팔억에서 이십억, 사십 평형은 이십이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교통, 교육, 자연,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마포웨스트리버 태영데시앙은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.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육 호선 광흥창역 한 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위치하고 있고 경의중앙서강대역, 이 호선 신촌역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. 단지와 가깝게 와우산 와우공원으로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경의선 숲길 그리고 한강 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. 다음은 마포웨스트리버 태영데시앙에서 이마트 그리고 현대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. 도보로도 갈 수 있고 자차로는 오 분 거리에 가깝게 위치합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단지와 가깝게 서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이외에도 신수중 광성고 등 초중고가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